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팔월 첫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 됐나요? 우리 함께 그럼 출발! 팔월의 주제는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팔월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매일 고백하기로 선생님이랑 약속. 그럼 이제 믿음의 씨앗책을 펴서 함께 해볼까요? 오늘은 팔월 첫 번째 일 써져 있는 하나님의 성품 우리 같이 하는 날이에요. 선생님이 먼저 앞에 있는 글씨를 쭉 읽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읽는 속도에 맞춰서 눈으로 글씨 잘 볼게요. 우리는 각각 다른 성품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어린이는 쉽게 용서해요. 또 어떤 어린이는 항상 규칙을 잘 지키려고 해요. 우리가 모두 성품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도 성품을 가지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신지 잘 알아야 해요. 하나님은 좋은 분이셔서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만 주시는 분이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들었어요? 방금 우리는 모두가 각각 다른 성품을 가지고 있대요. 그런데 하나님은 제일 좋은 성품을 가지고 계세요. 그 제일 좋은 성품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잘 알고 그 성품을 우리는 매일매일 닮아가야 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닮아갈 준비 됐지요? 최고! 자, 이제 선생님이랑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성품이 무엇인지 같이 여기 있는 나무를 함께 꾸미면서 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뒤에 부록에 있는 성경의 아홉 가지 열매. 우와, 여기에 배도 있고 사과도 있고, 이거 사과 아닌가? 옆에가 사과인가? 어쨌든 색깔별로 여러 가지 과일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평강, 기쁨, 사랑, 인내, 친절, 선함, 신실함, 온유, 그리고 절제, 이렇게 아홉 가지의 열매가 있는데 이거를 예쁘게 동글동글 동그라미 가위질해서 오려서 여기 있는 이 나무에 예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다 붙여서 꾸밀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가위 뿅! 그리고 풀 뿅! 준비됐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가위질 할 건데 오늘 아홉 가지 열매를 다 오려야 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혼자 할 수 있으면 혼자 해도 좋지만 어, 너무 많아서 다 못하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엄마 혹은 아빠 아니면 언니 오빠들한테도 도와달라고 해요. 그러면 되지 뭐. 자, 선생님이랑 같이 그럼 첫 번째 글씨 선생님 평강, 인내, 신실함 요 세 개 먼저 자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도 가위를 잡고 동글동글 동그라미 예쁘게 한번 오려봅시다.
첫 번째 글씨 평강, 평강. 평강은 우리 마음이 평안한 걸 의미해요. 불안하지 않고 무섭지 않고 그냥 마음이 편안해서 너무 좋은 거예요. 두 번째 글씨 인내. 인내는 오래 참음이에요. 우리가 무슨 일이 있을 때 어, 나 빨리 하고 싶어요. 엄마 그때 선물 사주시기로 했던 거 저 빨리 갖고 싶어요 할 때 기다릴 수 있는 인내, 오래 참음, 인내. 마지막 신실함. 신실함은 항상 같은 거예요. 날이 변해도 바뀌지 않고 시간이 지나도 바뀌지 않아요. 언제나 항상 그 모습 그대로 신실함. 자, 세 개 잘랐고 이제 두 번째 줄. 기쁨, 친절, 온유. 이것도 자를게요. 기쁨. 우리 친구들 기쁜 날이 많지요. 친구들 만나서 놀이터에서 신나게 잡기놀이하면 너무너무 기쁘지요. 엄마 아빠가 원하는 장난감을 사주셨을 때도 기뻐요. 두 번째, 친절. 선생님들은 우리 친구들한테 언제나 항상 친절해요. 친구들이 무엇을 물어보고 원하는 것을 요구했을 때 잘 들어주세요. 마지막, 온유. 온유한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온유한 마음은 화내지 않아요. 온유한 마음은 아주 아주 화가 났을 때도 좋은 말로 잘 대답해 줄 수 있는 마음, 온유한 마음이에요. 어, 우리 몇 개 잘랐어요? 선생님 과외제 진짜 빠르게 하죠. 평강, 인내, 친절, 온유, 기쁨, 신실함. 이제 마지막 세 개만 자르면 되는데 사랑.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시듯이 나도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내가 엄마 아빠를 사랑하듯이 하나님은 더 많이 나를 사랑하세요. 사랑, 사랑도 자르고 선함. 선한 마음은 어, 착한 마음? 혹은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해주는 마음? 그게 선한 마음이에요. 마지막 절제. 절제는 참을 줄 알아요. 시간에 있어서도 물건에 있어서도 어, 꼭 필요한 게 아니면 참고 아껴 쓸 수도 있어요. 절제하는 마음. <gasps> 우와, 우리 이제 아홉 가지 열매의 글씨를 전부 다 잘랐어요. 자, 사랑, 기쁨, 그리고 사랑, 기쁨, 평안, 평강, 오래 참음. 오래 참음 인내로 해야겠다. 인내, 오래 참음, 사랑, 기쁨, 평안, <laughs> 오래 참음, 친절, 선함, 충성, 온유, 절제, 우리 양의 아홉 가지 열매. 이 노래 부르면서 하니까 순서대로 딱딱딱딱 맞게 우리 나무 열매가 매달렸어요. 이제 풀로 붙여줄게요. 먼저 사랑. 이 노래 부르면서 이거 붙여야겠다. 사랑, 기쁨, 평안, 오래 참음, 인내, 친절, 선함, 충성, 온유, 절제, 우리 영의 아홉 가지 열매. 우리 친구들 나무 다 완성했어요? 우리 완성했으면 선생님이랑 같이 방금 선생님이 주절주절 불렀던 찬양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같이 한번 찬양해 볼 건데 율동을 기억하나 모르겠다. 우리 먼저 선생님이랑 같이 손, 허리. 자, 선생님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우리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손을 펼치면서 해볼 거예요. 사랑, 기쁨, 평안, 오래 참음, 친절, 선함, 충성, 온유, 절제, 우리 영의 아홉 가지 열매. <gasps> 기억나요? 우리 그러면 다음번에 우리가 했었던 율동인데 사랑, 기쁨, 평안은 하트를 만드는 거야. 사랑, 기쁨, 평안 하트를 만들고 인내, 친절, 선함에서는 이거 피는 거 그대로 할게요. 오래 참음, 친절, 선함 이렇게 하고 신실함, 충성으로 표현했었으니까 충성 군인처럼 충성, 온유, 절제 이렇게 하는 걸로 해서 선생님이랑 한 번 더 율동이랑 찬양해보고 오늘 시간 맞춰볼게요. 준비하시고 반짝반짝 손, 허리 시작합니다. 사랑, 기쁨, 평안, 오래 참음, 친절, 선함, 충성, 온유, 절제, 우리 영의 아홉 가지 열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도 이 아홉 가지 하나님의 성품이 함께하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